오늘 우리 망대 세우는 중직자. 여러분, 망대는 너무 중요하죠. 이 망대는 저 바다에 있는 등대와도 같습니다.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잠언 18편 10절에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그런 말은 무슨 말인가? 여호와의 그 이름을 내 안에 딱 사로잡고 keeping, 간직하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다시 말하면 망대 세운다 그 말은 뭐예요? 이거를 우리 풀어서 얘기하면 간직하다 그 말이에요. 뭐요? 이게 내 삶의 인생의 기둥이 되라 그 말이에요. 이게 뭐요? 우리 인생의 테두리가 되라, 울타리가 되라 그 말입니다. 그걸 망대 세웠다 그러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망대가 뭐야 맨날 아니요. 망대를 간직해야 돼요. 그 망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둥이요, 우리의 테두리요, 울타리입니다. 세상 나가기 전에 망대 세우는 중직자. 그래서 오늘 우리 요한복음 5장 24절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진실로 진실로 내 말을 듣는 자, 또 나 보내신 이 믿는 자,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라. 이미 우리 건축위원회는 이미 이 망대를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사람이 뭘 세우느냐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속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딱 세워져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말씀의 망대입니다, 여러분들. 이 망대가 있어야 기둥도 집 지붕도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은 기도의 망대를 늘 삶 속에 세워져야 돼요. 특별히 중직자, 우리 귀한 건축위원회 말씀과 끊임없는 기도는 계속되어져야 된다. 기도는 여러분 굉장한 힘과 능력하고 상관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왜 사람이 힘이 없고 난 왜 그럽니까? 기도 없으니까 여러분 당연한 거죠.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뭐요? 여러분 이미 전도 현장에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전도 현장에 빛, 이 말씀은 뭐와 관계 있냐? 생명과 분명히 관계되어 있기 때문이죠. 내가 망대 세우는 중직자, 망대 세우는 우리 건축위원회. 사실은 이 건축위원회가 뭐예요? 중직자예요. 다 중직자들.
아, 이마만큼 우리 망대 세우는 건축위원회의 중직자들이 이마만큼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러면 뭐 해야 되냐? 우리는 대부분 사람들이 어디서 그치는가 하면 이성적 망대를 세우는데 끝나버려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이성적 망대는 아무 힘 없어요. 그거는 그냥 이럽시다 저럽시다 이런 들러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요, 감성적 망대 세울 때가 많아요. 기분과 감정에 따라 움직여지는 이 망대. 그래서 이거를 넘어서는, 옳고 그름을 넘어서는 망대. 어떤 망대입니까? 이것도 이것도 아니고 성령 인도받는 망대. 이걸 우리 건축위원회 중직자들이 이걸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본론으로 들어가면 뭐냐? 내 안에 망대를 세워라. 제일 중요한, 내 안에 어떤 망대 세웁니까? 여러분 속에 구약의 광야길을 걸어갈 때 세 절개의 망대가 있어요. 이걸 딱 세웠어요. 뭐요? 너희의 구원과 너희의 능력과 너희가 광야길 걸어가는 길에 내가 너희의 배경 되어주겠다. 여러분 성경의 흐름이 이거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면 내가 이렇게 살지 못해서 내가 그런 것 같고, 내가 이렇게 못 살아서 내가 하나님한테 봉사해야 되는데 죄송하고, 그거는 절간에서 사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의 답을, 이거를 모른다는 말은 성경을 사실 모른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성경을 모르니까 내용도 모르고 내가 해야 될 헌신과 도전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사람들이 보통 옛날 같은 경우에, 저도 옛날에 모를 때는 막 저기 막 어디야 정릉에 기도원 가고 그러는 거예요, 다. 아니면 막 금식, 며칠 금식하고 났더니 얼마나 배가 고픈지. 세절기에 이 망대를 탁 세워야 돼. 하나님, 오늘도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호렙산의 바로 그 자리요. 내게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주님 믿습니다. 오늘도 나의 배경이 천국 배경, 하늘 배경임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이 세절기의 축복을 쭉 알고 걸어가는데 뭐냐? 성막 중심으로 그랬다. 성막. 성막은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성막 안에 들어갈 때부터 물두멍 있고요. 다 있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씻음 받는 축복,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 역사, 바로 여기에 있는 거다. 그 뭐 떡상, 뭐 일곱 촛대, 그거 왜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이요, 그분이 우리의 가는 길을 비춰주는 빛의 능력이요. 그 안에 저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언약궤가 딱 들어있죠. 법궤 언약궤라고도 하는 이게 딱 그 속에 들어있어요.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죠?
하나님의 말씀 두 돌비가 들어있고 뭐요? 만나 담은 항아리가 있고요. 그 다음 뭐 있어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 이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다 하나님, 내가 가는 이 걸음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그대로 성취할 줄 믿습니다. 이게 망대로 내 안에 세워져 있어야 되고, 만나 하나님 내가 일이 있으나 없으나 굶어 죽으나 사나 하나님은 내 모든 일거수일투족 삶을 먹을 것을 의식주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가는 거예요. 지팡이. 이 지팡이 뭐요? 하나님의 기적, 말씀 따라가라. 아브라함이 그 나이 75세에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가는 길에 홍해가 갈라지고 다 그러는 거예요. 아말렉을 물리치고 전부 그러는 겁니다. 이게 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런데 또 우리가 세워야 될 일곱 망대가 있지, 여러분들. 우리 속에 내 안에 이거 아주 중심으로 깊은 곳에 이거 딱 세우지만 내 안에 뭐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이 지금 예수 이름 부를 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동일하게 과거에도 지금도 그대로 역사하고 응답 나타나게 돼 있다. 그 다음 뭐요? 그분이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세요. 대부분 사람이 보좌의 능력을 하찮게 여겨요. 지금 이 자리에 주님이 여기에 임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할 때. 여러분이 예배 때 모든 답을 찾아내야 돼요. 예배 때 내가 질문을 찾아내야 돼요, 여러분들. 예배하면서 아, 하나님 내가 오늘 이런 속에 이걸 하기를 원하시는가요? 질문을 찾아내는 게 예배입니다. 맹하게 왔다가 나가보니까 오늘 제목이 뭐예요? 모르겠어요. 예배 시간에 모든 답을 찾고 질문을 찾아내는 시간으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모두 과거를 넘어서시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과거에 다 넘어지고 코 깨져요. 뭐라고요? 옆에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는 거의 다 과거 때문에 문제 생기고 과거를 못 넘어서고 있다. 말 안 하지만 여러분 사람들은 다 과거 있거든요. 그거 상관없어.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오늘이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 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람의 미래는 보장되어 있는 거다. 과거 해결 못하고 오늘 못 넘어섰는데 미래가 당연히 없는 거죠, 여러분들.
대부분 과거에 막 그냥 그거 홀짝대고 막 울고 있고 막 내가 이렇게 사는데 하나님 내가 너무 억울합니다. 그러면 맨날 억울하대. 뭐가 억울해요? 사단에게 뺏긴 거 그거 찾아내야지 억울하면은. 그 신분과 권세 찾아내지도 못하고 홀짝홀짝하고 주님은 근데 살아계시죠. 또 살아계시대. 또 이거 뭔 소리요? 희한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축복의 증거가 내게 나타나기를 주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과거에 묶여 있지 마세요. 묶여 있으면 큰 재앙이 자꾸 닥쳐오는 거예요. 큰 문제가 여기서 계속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내 안에 영력을 비롯한 다섯 힘, 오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영력이 있으면 여러분 문제로 보여지지 않아요. 영력이 없으니까, 영적인 힘 없으니까 모든 게 문제고 기분 나쁘고 뭐 이러는 거지. 영력 있으면 괜찮아요. 그 사람은 뭐요? 지력도 있고요. 아, 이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구나. 체력도 있고. 이래서 내가 건강관리하고 살 빼야 되는구나. 그리고 내게 하나님 당연히 복음을 위한 경제력도 줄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에게 경제력 주는 거예요. 아, 내가 이 경제를 회복해가지고 내가 본때를 보여줘야지. 내가 없는 거 그동안 나를 괴롭히고 나를 무시하고 우리 집안 가문을 무시해. 내가 반드시 돈 벌어가지고. 주님이 돈 안 주셔요, 그 사람한테. 주면 또 문제 생기니까. 여러분이 이걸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요, 당연히 그 사람에게요 필요한 세계복음의 만남을 탁 주시는 거예요. 인력. 여러분 만남이 어떤 만남이냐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이 사람이 뭐요? 이 힘 가지고 있으니까 에베소 2장 2절을 이기는 거예요. 뭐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너희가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그랬어요. 미신, 제사, 귀신, 부적, 점 이거 다 여기 있는 겁니다. 아무리 해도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그랬어요. 마귀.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은 아버지 따라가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고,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말미암아 부르기 때문에 천국 가는 거예요. 가기도 전에 여기가 천국 돼야 되는데 여기는 온통 지옥이라 맨날. 그 지옥을 오늘 완전히 천국으로 바꾸기를 바랍니다. 지옥된 세상 천국으로 하나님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니까 내가 영원히 붙잡아야 될 나의 언약 커버넌트가 뭐냐? 그리스도구나. 그리스도 없이는 난 한시도 살 수 없어. 주님, 이전에 오늘 미래의 역사실 그리스도가 내 영원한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시대를 바라보니 전부 다 멸망으로 치달아가고 있군요. 이걸 본 사람이 비전을 보고 그때 꿈이 생기는 거야. 나 이런 일을 할 거야. 이래서 난 대학 갈 거야. 이래서 난 이런 과를 선택할 거야. 이 드림이 탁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형상 가진 내가 이미지 말씀과 기도로 계속 가니까 하나님이 시간 흘러가니까 어느 날 practice 작품이 나도 모르게 작품이 만들어지는데 내 자신이 먼저 작품이 만들어져야 돼. 이 작품 여러분 만들기를 바랍니다. 다섯, 요 여섯 번째구나. 일곱 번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세 뜰. 교회 안에 이거 없어요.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이 사실은 없어요. 아이들이 놀만한 것도 없고 전부 막 그래요, 여러분들. 왜? 2층에 있고 지하에 있고 5층에 있고 뭐 오르내려 하다가 그냥 다 끝나버려요. 그 다음에 뭐야? 우리 건축위원회는 현장에 망대 세우는 건축위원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현장이 지금 얼마나 허망합니까? 마태복음 9장 35절 38절에 유리하고 방황하는 현장, 아이들이 여기 아이들이 부모님 따라가는 것보다 교회가 재밌고 교회 하는 일에 참여하게 되고 그런 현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런 건축이 이루어져야 돼요. 축복이. 그러면서 뭐냐? 여기에 하나님의 생명, 힘, 현장을 다 회복시키는 그 자리에 내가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 오늘 나를 망대 세우는 중직자 건축위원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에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기도의 힘으로 전도의 현장에 빛을 발하는 그런 중직자들로 건축위원회로 서가게 하옵소서. 내 안에 세절기, 성막, 언약궤 축복이 아주 깊은 속의 망대로 먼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가는 그 걸음마다 일곱 망대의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내가 가는 곳마다 우리 성도가 가는 곳마다 현장이 살아나고 생명 얻고 힘 얻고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밤에 여러분 메시지를 정리해야 돼요. 열왕기하 19장 35절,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군사 치니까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을 당해야 되잖아요. 밤에, 이 밤에 우리가 또 알듯이 뭐요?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5절까지 교회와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하니까 그날 밤에 두 가지 일이 일어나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베드로는 옥에서 풀림을 당하고 헤롯은 그날 밤에 충이 먹어 죽으니라. 기도의 능력 모르는 사람은 에이 어쩌다 갑자기 급살이 그거예요, 여러분들. 급살은 필요 없어서 하나님 데려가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 중직자 건축위원회들은 뭐 해야 되냐? 하나님, 영적 전쟁 이거 하기 위해서 여러분 진짜 망대 세우는 거죠. 우리가 세우는 망대는 영적 전쟁의 망대 이걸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전쟁의 망대 중에 중요한 게 뭐냐? 구원의 축복과 비밀을 아는 자, 이 사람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영적 전쟁하면 또 뭐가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대적 있음을 아는 자, 이 사람 하나님 쓰시는 거죠. 아, 영적 전쟁하는데 이 구원의 축복 누리는 자가 필요하고 반드시 여러분을 괴롭히고 믿음을 방해하고 무너뜨리는 대적이 있음을 알고 어떻게 돼요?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자 계수해라. 그 사람을 제자라 그럽니다. 그냥 아우 그냥 제가 아직 부족해서 맨날 이런 사람들은 제자가 언제 되는지 몰라. 하나님 오늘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냥 가서 맞붙어. 패배는 없어. 상대방이 안 받아서 그렇지. <laughs> 패배는 없어. 나는 그냥 선포하고 와버려. 어느 날 이 사람이 꿈꾸는데 그 사람을 또 만나고 싶어. 또 선포해버려. 그냥 그 사람이 꽈당 넘어지는 거예요. 저기 고산동 가면 꽐라당이 있더라. 꽐라당. 너무 맛있어서 꽐라당인데 여러 번 만나서 꽐라당. <laughs> 살아나는 거야. 그게 진짜예요, 여러분들. 아, 하나님 이런 축복된 제자 되길 원합니다. 아우, 목사님 오늘 오세요. 사모님 오세요. 저 그냥 아니, 그건 아직 제자가 아니야. 저자지. 제자가 돼야 돼. 축복된 제자. 하나님 오늘 내가 부족해도 이 사람은 복음 전했는데 이 사람이 내 말에 딸려와. 이 사람 오늘 영접해야 될 시간표구나. 오늘 누구누구씨 예수 만나면 하나님 자녀 되는데 나 따라서 기도할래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나 그럼 다 따라해. 손잡고. 기도하면 돼요. 그 다음 가서 예수님의 편지 복음 편지 1번 딱 도와주고 그러면 되는 거야. 하나도 얼마 할 거 없어. 왜 인간이 행복이 없냐? 돈이 있어서 행복하고 돈이 없어서 불행하고 그래요? 그래서 마약하고 돈 있으면 그렇게 마약하고 돌아다닙니까? 그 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하나 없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옆에 사람만 인사하세요. 그리스도 하나 있는 게 이렇게 감사한 거예요. 이거 모르면요 다 세상이 다 좋아 보이고 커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나는 꼴이 왜 이렇고 막 이렇게. 아유, 여러분 꼴이 뭐야? 하늘나라 왕자 공주. 한 번 더 인사하세요. 성도님은 하늘나라 왕자 공주예요.
잠깐 옷 바꿔 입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지같이 살아가는 거지. <laughs> 여러분의 옷은 그리스도 옷이에요. 이거 절대 바꿔 입지 마세요. 이건 뺏기면 안 돼. 이 축복이 우리 건축위원회, 우리 중직자들에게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 중직자들 건축위원회가 하나님의 참된 소망을 알고 언약의 여정에 말씀 붙잡고 시대 살릴 굳센 망대로 굳게 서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